천구백육십 년 이월 이십팔일 자유당 정권의 독재와 부정부패를 바로잡기 위해 대구 지역 학생들이 떨쳐 일어난 이이팔 민주운동. 우리나라 최초의 학생민주운동이자 이후 삼일오 의거와 사일구 혁명의 불씨를 당긴 민주운동의 효시로 자리매김했고 지난해 국가기념일로 승격했습니다. 대구시는 이를 계기로 이이팔 창가 노래비 건립과 민주횃불 거리 행진 등 기념행사를 추진해왔지만 내년 육십 주년을 계기로 민주정신을 기리는 사업이 더 확대돼야 한다는 여론이 일고 있습니다. 김규학 시의원은 시정질문을 통해 이이팔 민주운동의 시작점인 명덕 네거리에서 가장 많은 인원이 집결된 대구역 네거리까지 이 점 이팔 킬로미터를 이이팔 민주로로 지정하자고 제안했습니다.
명덕 네거리에서 대구역 네거리까지 이십팔 민주로가 지정된다면 국채보상로와 교차되는 중앙 네거리를 대구 이십팔 중앙 네거리로 지정하고 시민 민주정신을 상징하는 조형물 설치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이팔 민주운동의 핵심적 활동지였던 대구 콘서트하우스 명칭을 이이팔 콘서트하우스로 바꾸고 콘서트하우스 내 빈 공간을 활용해 대구 민주정신 박물관을 조성하자는 제안도 나왔습니다. 대구시는 이 같은 제안에 공감하지만 관련 법과 각 사안별 타당성 여부를 세밀하게 검토할 필요가 있다는 입장입니다. 특히 시민들의 동의가 전제돼야 하기 때문에 시민 공감대를 확대하기 위한 공론화 과정을 거치겠다는 방침입니다.
시민적 공감대를 바탕으로 추진한다면 법 절차에 따라 적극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징 조형물을 설치하는 문제는 조금 복잡합니다.
국채보상운동과 함께 대구의 대표적 정신문화유산인 이이팔 민주운동이 시민들의 가슴에 새겨지는 계기가 마련될지 주목됩니다. 티브로드 뉴스 우성문입니다.